대표!
이사는 잡담중입니다.
작전 중입니다. 우리 지금 구독자 봤어?
아우, 구독자 수가 많이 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.
몇 명이야? 몇 명이야?
550명까지만 봤는데
아, 이 양반은 진짜 신경을 진짜 1도 안 쓰는구만, 우리 이사님.
이번 주에 너무 많이 늘고 있어가지고 600명을 돌파했겠죠, 지금.
구독자 몇 명인 것 같아요? 몇 명인 것 같아요, 지금? 600 몇 명이에요.
한 610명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아니, 내가 막 아주 그냥 맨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. 좀 신경 좀 써요. 예?
열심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만.
몇 명이지? 641명?
아,
100명 안 되면 어떡하지? 200명 안 되면 어떡하지? 이랬는데, 야, 벌써 640명이 넘었네.
아유, 많이 늘어나고, 사죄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해야겠네요.
누구한테 사죄? 나한테 사죄해.
<laughs> 아니, 구독자분들한테.
구독자분들한테 왜 사죄해?
구독자분들한테 사죄를 좀 하고 시작을 해야겠는데.
일단 이제 조만간 저희가 이제 다음 컨텐츠에서는 좀 재미난 아마 구독자 이벤트가 아마 들어갈 것 같고, 정말 좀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재밌을 것 같고, 구독자 이벤트에 대한 거를 이야기를 나눌 때 너무 좋았어.
나도 모르는데 그거.
요거 재밌겠다. 신경을 안 쓰니까.
아니, 그게 아니고 날 뭐, 아니.
아, 신경을 안 쓰니까. 하여튼 그래서 좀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, 오늘은 저희 회사가 이제 진행했던 잘된 어떤 PPL들, 그다음에 좀 아쉬웠던 좀 PPL들, 요렇게 요렇게 좀 하면 어떨까 이야기를 좀 수다를 좀 떨려고 하는데, 잘된 부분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 뭐 사람들이 저거 되게 잘 녹아져 있다? 뭐 봤을 때 기억에 남는다?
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드라마에 어떤 PPL이냐고.
뭐
내가 얘기한 건 그 얘기를 한 거잖아. <laughs>
근간에 있었던 더글로리 같은 경우 뭐,
더글로리, 그치. 더글로리는 사실은 PPL이라기보다는 제작 협조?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제작 협조식으로 들어갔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좀 정보를 좀 이제 이야기를 하자면, 제작 협조인데 일단 브랜드 로고가 나왔으니까 시청자들이나 이제 주변에 이제 있는 사람들은 그걸 당연히 이제 PPL이 아닌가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김은숙 작가님께서는 일단 PPL을 또 워낙 많이 소화를 하시는 또 작가님이고, 그렇지.
잘해주시고 또,
그거를 또 소화를 했을 때 항상 또 이슈가 되고 잘 된 어떤 케이스들이 많았는데, 더글로리의 발포 비타민은 정말 흐름과 어떤 되게 자연스러운, 우리가 항상 추구하고자 하는 그게 너무 잘 된 어떤 케이스라고 볼 수 있죠. 일단 그냥 단순하게 그냥 기포 소리를 보면서에 대한 어떤 힐링과 마음의 안정을 취하는 것 자체가 너무 진짜 자연스럽게 시청자들한테 각인이 됐던.
ASMR이라는 느낌도 좀 나니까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? 잘 된 케이스.
뭐가 있나?
나는 내심 지금 기대하고 있거든. 우리가 했던 것들 중에 좀 나올까 했는데 전혀, 아니 했던 거가 아니라 그냥 잘 된 케이스가 우리가 했던 걸 수도 있는 거고, 뭐 다른 이제 뭐 총괄사에서 진행했던 뭐 또 여러 가지 드라마들이 있는데 한 번에 딱 물어봤을 때 우리 드라마 우리가 진행했던 게 안 나온다면 우리가 야, 손 PD 우리 어떻게 된 거야?
아, 했던 거? 아니, 많잖아, 근데.
우리 잘못한 거네 지금까지.
아니, 많잖아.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미스터션샤인 얘기를 또 할 수도 좀 새로운 걸 얘기해야 되지 않아 좀?
아니 그치, 아니 뭐 그치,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한번 해보라고 이제.
미스터션샤인 같은 경우는 너무 잘 됐지 거기.
그렇지, 너무 잘 돼 있고 또 미스터션샤인 너무 많이 얘기했으니까 이제 패스하고, 깨비는 PPL 카테고리가 되게 많았어.
불란서 재판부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도깨비? 그러면은
정말 많았는데 다 잘 됐어 사실.
도깨비도 있고 더킹도 있고 실은 뭐 자꾸 김은숙 작가님 연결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되긴 하는데 카테고리도 그렇고 브랜드도 그렇고 실은 노출되는데 그렇게 거슬린다는 느낌이 드는 거는 없으니까.
그렇지. 사랑의 불시착도 되게 컨텐츠가 잘 됐잖아.
사랑의 불시착도 완전.
거기에 또 PPL이 주얼리, 스와로브스키. 스와로브스키가 나는 처음에 그 손예진 씨 백화점 거기서 나오면서 그 스와로브스키가 나는 되게 잘 나쁘지 않았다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고, 조금 더 이제 지난 거 보면은 사실 이제 PPL을 다루고 있는, 그러니까 PPL 담당자를 또 컨텐츠에서 또 보여줄 수 있었던 드라마가 있었거든.
세일스 초이스로 나오는 거기는. 그렇지.
멜로가 체질.
멜로가 체질, 멜로가 체질도 있어요.
멜로가 체질은 사실 내가 감독님, 이병헌 감독님 워낙 B급 코드가 좀 있어서 그런 이유를 되게 좋아를 해.
<laughs>
그래서 멜로가 체질에서는 이제 여러 번 이제 PPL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여자 주인공이 또 이제 PPL을 하는 마케팅 담당자로서 마케터로 나오고 막 이랬던 부분인데, 뭐 안마 의자도 되게 잘 된 것 같고, 음료수 토레타 코카콜라에서 나왔던 비비큐 치킨도 잘 됐고.
마케터로서. 비비큐 치킨.
그리고 이제 이병헌 감독님 또 작품 이제 들어가잖아. 닭강정이라고. <laughs> 난 정말 이제 어떻게 이게 어떻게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될까? 이게 웹툰 원작을 이제 바탕으로 이제 드라마를 한다는데 어떤 B급으로 나올까?
<laughs> 아, 확실히 그건
<laughs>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되고, 일단 이병헌 감독님이 치킨을 좋아하셔.
아, 그렇네.
그래서 내가 봤을 때 그래서 그 뭐야
치킨을 좋아하시네. 극한 직업.
극한직업 갈비통닭이었나?
수원 왕갈비, 수원 왕갈비 통닭 치킨.
치킨. 멜로가 체질에서 치킨이 나오고, 내가 봤을 때는 이병헌 감독님하고 뭔가 약간 일반 광고 CF를 또 연출을 하는 것도 나는 좋을 것 같아.
치킨 나오죠. 치킨.
나는 이병헌 감독님이 그냥 확장성으로 드라마나 뭐 영화만 뿐만 아니라 워낙 치킨을 좋아하시는 <laughs> 감독님이시니까 그래서 나는 이제 치킨 브랜드하고 콜라보로 일반 광고를 한번 연출해보는 건 어떨까?
생각지 못한데 치킨을 또 이제 이렇게 풀어내시. 괜찮은데?
나쁘지 않지?
괜찮은데?
요거 한번 기획 한번 해보자. <laughs>